안녕하세요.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. 다 저 영광에 살아요. 광주 아닙니다. 어떤 분들은 광주인가요? 그러시는데 광주가 아니라 전라도 영광입니다. 굴비 많이 나는데 전라도 영광이에요. 어, 그 한 번씩 그러는 분이 있어요. 전라도 광주 아니신가요? 강, 광주 같은데요. 그렇게 하시는데 광주하고는 거의 한 오십, 오십 분 정도 차이 나는데 영광에서 삽니다. 다 이번 시간에는 갑자생 서른여섯 살 먹은 쥐띠생들 좀 봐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어. 우리 갑자생 여러분들은 올 해운년에 서른여섯 살 먹은 해운년에는 그 이동수가 들어오는데, 이동수가 들어왔을 때는 막 차고 나가시는 게 올해는 괜찮아요. 올해는 이동수가 있어도 나한테 득이 되는 이동이고, 조금 그 뭐라 그럴까요? 어, 실패는 아닐 것 같고, 내가 이렇게 돌아다니면 갑자생은 이동을 하면 더 나았을 것 같아. 이동수가 들어온 게 집이나 직장이나 어떤 데라든지 한 군데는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, 이동수가 나올 것 같고, 올 한 해에도 그래도 작년하고는 거의 비슷한 한 해가 될 것 같고, 아, 올 한 해에도 그렇게 조금 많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올 뭐냐 작년 한 해에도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올 한 해에도 그렇게 좋은 운을 가지고 먹고 들어가는 형국이니 크게 걱정하지 마셔라 그러신다. 그래. 올 한 해는 이동수가 들어오고 이동이 있다면 딱 이게 내가 과감하게 너무 생각하지 말고 너무 내 고집만 내지 말고 이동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, 우리 갑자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생각이 다 맞다고만 하면 안 돼요. 생각이 틀릴 수도 있어. 근데 이상하게 들어야 할 소리는 안 듣고 듣지 말아야 할 소리는 또 귀를 쫑긋해서 듣는 형국이 좀 그런 게 나와. 그러니까 듣지 말아야 할 말과 들어야 할 말은 본인이 잘 판단을 못 할 수도 있으니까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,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충고와 여럿이, 여러 사람의 충고와 여러 사람의 이야기를 좀 들어서 귀담았으면 좋겠고, 본인 당사자는 이렇게 말하는 자체를 귀, 그렇게 잔, 옆에 사람들 이야기하는 자체를 잘 안 들으려고 해. 그 자체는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남의 말도 내가 귀담아 들어야 되고, 이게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내가 흑백을 가릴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것이니, 어, 올해는 자체에서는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는 조금 내가 나를 단도리 하고, 예, 갈 수 있는 자체가 좀 나왔으면 좋겠고, 이동수가 들어오니 이동수는 해도 괜찮은 형국이니 나가서 이렇게 이리저리 움직이라는 사주다 그러신다. 그래. 올해는 이동수가 많이 들어왔어요. 집이나 내 직장이나 또 결혼을 못 하시는 분들은 결혼 운도 들어와서 이동을 할 수 있는 해운년이 될 테니까 올해는 좋은 해운년이니까 그렇게 크게 나쁘다 낙담하지 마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